그저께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 성공의 기쁨이 그리고 이와 같은 축복과 기적이 우리 민족에게 다시 왔다는 점에 대해서 온 국민이 뜬 눈으로 밤을 새우면서 기쁨을 서로 나눴습니다. 강원도민의 기쁨일 뿐만 아니라 온 국민이 똘똘 뭉쳐서 만들어낸 기적이기 때문에 또 불굴의 끈기와 의지로 이루어낸 대한민국의 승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. 한나라당은 평창 유치 결정 직후에 현장 당정회의를 열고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제반 지원에 만전을 기할 것을 국민 앞에 약속했습니다. 당내에 강원발전특위를 구성하고 오늘 열 시 반에 여야 원내대표 회담을 열고 국회 차원에서 법안, 예산 등 모든 지원을 물샐 틈 없이 해나갈 수 있도록 면밀한 검토를 하도록 저희들이 회의를 하겠습니다. 아울러 평창 동계올림픽 지원특별법 제정도 서둘러야 할 일이고, 이러한 모든 것을 논의하기 위해서 회담을 통하여 국회 내에 특위를 구성하는 데 대해서 의견이 접근되고 있습니다. 평창 동계올림픽은 단순히 우리 국가 내의 축제에 그칠 것이 아니라 양극화로 달려나가는 선진국가, 개도국 간의 격차, 또 서구와 그 외의 지역, 아시아를 중심으로 한 그 외의 지역과의 편차, 그리고 수많은 갈등을 봉합할 수 있는, 바라건대 남북관계에 있어서도 스포츠를 통한 하나의 민족적 제전이 될 수 있는 그야말로 화합과 통합의 큰 축제가 되도록 저희들은 마음을 모아야 할 것입니다.
더군다나 기재부에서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알펜시아 지역까지 연결되는 각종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계획되어 있는 에스오씨 사업이라든가 이런 것이.